와 함께 호심입니다. 저는 오늘 양평으로 캠핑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 어젯밤에 연락을 하다 보니 동생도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번 캠핑도 동생이랑 함께 즐겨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제가 양평 가는 길에 성균관대역이 있길래 동생은 1호선 전철 타고 성균관대역으로 오라고 해놓은 상태인데요. 그럼 성균관대역으로 동생만나러 한번 같이 가 보실까요? 땅이 완전히 얼어질 것 같은데 폐가 뭐? 안 박힐 것 같아? 어안 된다 안 된다 어쩌면 좋죠 꽝꽝 얼었어? <laughs> So uh -huh. 네, 잘하셨구만. 밝다, 밝다. 으, 호이야, 가 자꾸 방해했어요. 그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됩니다. 다 했구만 응. 텐트 설치 끝. 끝! 그... 조금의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텐트를 쳤고 텐트 치고 나니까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배가 좀 많이 고파져가지고, 오늘좀 일찍 저녁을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라볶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고. <laughs> 과연 오 원래는 락볶이 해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 그릇들도 좀 작고 넣은 재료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일단 어느 정도 건 먹다가 라면 사리도 좀 넣을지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까? 잘 네, 먹겠습니다. 오, 오 치즈 대박. 오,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음, 국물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너무 쫄았다. <laughs> 괜찮아. 호야 음. 저기서 나올 생각을 안 해. 호야 지금 여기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추워가지고 입술 속에서 나올 생각을 하질 않네요. 나한테 타면됐지 뭐. 응. 그만큼 엄청 아는 가자는 거겠지. 지금쯤 응. 라면 넣으면 되지 않을라 아직 좀더 먹어야겠. 되나? 조금. 근데 이게 그러면 빨리 먹어버리면 소스 다 없어질까봐. 그릇에 조금만 더 빼놓고. 그래, 좋은 생각이야. 응. 오늘에서 다 먹었네. <laughs> 너무 맛있어. 깻잎 더 넣자. 응응응. 와 면. 그새 물을 엄청 빨아들이는데 응. 음. 진짜 볶음면이 되겠어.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볶음면이다 진짜 이거. <웃음> <웃음> 맛있다. 응. 음. 너무 먹나? 많이 먹어. 음. 음~~ 싱거워. <laughs> 음. 근데 맛있어 라면 볶기 맛나 진짜 따끔하시겠다. 어. 진짜 조금 싱거운 라면 볶기. 오늘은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순수 녹차, 순수 녹차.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오늘은 오늘은 순수 녹차랑 연결 티... 자자자... 자... 자... 해야먹는아아데와와형역역 <laughs> 네, 조심해. 그렇게 그래, 가리면 어떡해 일로와 일로와 한잔 해볼까요 짠아왜 아직 아, 뜨겁다 어 그럼 나 이따가 봐. <laughs> 좀 넣어줘? 응 좋은 생각이야 뜨거운 걸 너무 못 마시겠어. 나도. 이 용도는 괜찮겠지? 응. 물이 너무 차가웠어가지고. 응. 이 용도는 괜찮지? 응. 온도가 딱 좋다. You hold on to beliefs like the world is against you, and I'm the only one you need. Dad, why don't you tell me that you love me for who I am? I know you had a rough, so I don't know if you can. can you see you're hurting me inside? I feel like I've got to run, but there's no. More but it doesn't matter how many times you're trying to get inside my mind i'll keep working on myself and i'll be fine you can Couldn't raise a little boy Now I'm an uncompleted man Can't you see that's holding inside I feel like I've got around But there's nowhere to hide But it doesn't matter how many times You're trying to get inside my mind I'll keep working on myself and I'll be fine Come banging on my door Your arms will touch, and I'll be in the center of love. But just like any other day, I can already hear you say you don't love us enough. <laughs> it's so it's so it's so it's so but it doesn't matter how many times you try to get inside my mind. I'll keep working. 네, 오늘도 밥 되게 맛있게 먹고 또 이런저런 후식들 오늘 후식 정말 많이 먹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잡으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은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날이기도 하고 지금은 한 영하 5도 정도 되는데 지금은 솔직히 밖도 그렇고 안도 그렇고 거의 뭐 춥다는 생각을 못할 정도로 꽤나 춥지 않은 날입니다 특히나 오늘 팩이 안 박혀가지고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돌 정도 가지고도 현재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가지고 오늘 좀 편하게 잠을 잘잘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오늘 온 캠핑장이 되게 고요하고 차도 지나다니지 않는 그런 캠핑장이다 보니까 진짜 오랜만에 정적에 휩싸인 채로 잘잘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동생분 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 아주 좋았습니다 아네 아주 좋으셨다고 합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목소리> 과자처럼 부서 네. 네. 어제는 또 바람 한점 불지 않아서 따뜻하고 고요했던 밤을 지내고 이제 아침이 되어 가지고 동생이랑 라면이랑 어제 남은 호빵 두개해 가지고 먹었습니다. 정말 여기 바람도 안 불고 주변에 되게 뭐 딱히 뭐 다른 시설들도 없고 차도 별로 지나다니지 않아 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그냥 그 군인분들 포탄 사격 훈련하는 소리 말고는 정말 되게 고요했어요. 고요해 가지고 너무 좋아 가지고 음 1박 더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뭐 요즘 또한 2박 캠핑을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동생이 내일 일정이 따로 없다고 해 가지고 하루 더 지내다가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하루만 더 같이 즐겨 봐 주시겠어요?